929번 볼게. 자, 첫째 항이 자 100이고 공차가 정수인 자 등차수열 AN이 있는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야. 쓸 SN이란다면 이 SN은 n이 17일 때 최대값을 갖는데요. 이때 10번째 항 구하라고 하는 거네. 자, 이걸 해석해 볼까요? 자, 이 등차수열 합은 n이 17일 때, 즉 17번째 항까지 합칠 때 그때 이제 최대가 된다는 얘기죠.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쭉 이렇게 있어. 17번째 항. 자, 여기까지 더했을 때 등차수열합이 최대인데 그 말은 18번째 항부터 뭐가 된다? 이제 음수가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맞죠? 그럼 그 앞에 있는 항들은 다 양수라는 얘기죠. 양수, 양수, 양수. 물론 17번째 항은 0일 수도 있어요. 얘만 0 이상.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요. 이해했죠? 그래야지만이 17번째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될 거잖아요. 자, 그러면 자, 요 두 관계식 가지고 선생님 좀 식을 세어보면 17번째 항이 0 이상이다. 자, 요거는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죠? 17번째 항은 첫째 항 100에다가 더하기 공차를 몇 번? 16번 더한 거죠? 그게 0 이상이다. 이렇게 식 세울 수 있고, 그 다음에 A18에 0보다 작다. 이거 가지고 또 어떻게 식 세울 수 있어요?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17번 더한 거, 그게 0보다 작다. D에 대한 1차 부등식이죠. 이거 풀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D가 마이너스 잘못했네요, 선생님이. 같거나 크다. 마이너스 16분의 100 이렇게 되죠? 약분해주면 4분의 25 뭐 이렇게 되나요? 그 다음에 얘도 풀어주면은 D가 마이너스 17분의 100 이렇게 되나요? 자, 그럼 이거 동시에 만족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거 연립해주면 어떻게 되죠? D가 마이너스 4분의 25 약간 크고 마이너스 17분의 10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어림값으로 이거 구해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6. 얼마 얼마 되고, 자, 얘는 어림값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5. 얼마 얼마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D는 뭐예요? 문제에서 공차가 정수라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6일 수밖에 없겠네. 맞지? D는 마이너스 6이다. 그럼 끝났네요. 문제에서 10번째 항 구하라 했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첫째 항에다가 더하기 공차를 몇 번? 9번 더해주면 되겠다. 공차는 마이너스 6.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46이 되겠습니다.